모든 동물들과 사람은요, 변을 보게 되면요, 자기 코로 맡게 돼 있어요. 개도 그렇고요, 고양이도 그렇고요, 소도 그렇고요, 변을 보지요. 그러면요, 가가지고요, 변 냄새를 맡아요. 근데 육식을 먹는 동물들은 변을 땅에다가 묻어요. 독이 있기 때문에. 초식 동물들은요, 땅 위에다가 놓습니다. 묻지 않아요. 그러면 말똥구리가 와가지고 또 분해해가지고 다 버릴 게 없다니까. 고양이가 변을 보고요, 가서 냄새를 맡는다니까요. 땅을 파가지고 묻어요. 냄새 맡고. 소도 그렇고 개도 그렇고 사람은요, 땅을 파지 않아요. 김이 모락모락 몸을 타고 올라오잖아요. 내 코로 내가 맡는다니까요. 그 왜 맡게 했을까? 뭐 좋은 거라고. 그 안에 가스도 있는데 맡았을 때 독하다 하면잖아요. 아, 이 안에서 지금 독성이 만들어진 거예요. 변 냄새를 맡았는데 구수해. 아, 이거는 좋은 겁니다. 직장암이나 S상 결장 쪽에서 암이 이쪽에서 가장 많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여기를 잘라내 가지고 바깥으로 빼내는 것을 장루라고 합니다. 이것이 혈류를 타고요, 이 독성 가스가 암모니아 가스라고 그러죠. 이것이 간으로 가요. 간에서 이걸 다 해독합니다. 변을 봤는데 유독 냄새가 심해. 그 심한 것을 간에서 지금 다 해독하고 있는 거예요. 깨끗하게 필터링하고 있다 이겁니다. 그러면 빨리 망가지겠죠.